배아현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에 대한 깊은 그리움을 품고 살아왔다. 아버지의 부재는 그녀의 마음속에 큰 공허감을 남겼지만 배아현은 그 감정을 자신의 음악에 담아내며 팬들과 소통했다. 그녀의 음악과 추억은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깊이 남아있으며 그녀의 장례식은 그동안 그녀에게 쏟아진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장례식 당일 JTBC, KBS, MBN 등 주요 방송사에서 이 모습을 생중계했으며 수많은 팬들과 동료 가수들이 배아현의 마지막 길을 함께했다. 특히 장례식장에 울려 퍼진 배아현의 대표곡 누가 우어는 그날의 분위기를 한층 더 슬프고 애틋하게 만들었다. 배아현이 생전 자주 불렀던 이 곡은 깊은 슬픔과 그리움을 담고 있었으며 김수미라는 이름으로 대표되던 원곡 가수에 대한 경의를 담아 부른 노래였다. 그녀의 애틋한 목소리와 감정이 실린 가사 하나하나는 장례식장에 있던 사람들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장례식장에는 많은 팬들이 모여들었다. 배아현은 평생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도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를 주고자 했고 그 진심이 이곳에 모인 팬들에게 깊이 전해진 것처럼 보였다. 그들이 하나같이 눈물을 흘리며 배아현의 노래에 공감하는 모습은 장례식장을 슬픔과 감동으로 물들였다. 누가 우어의 멜로디가 흐르며 장례식장 곳곳에는 고요한 슬픔과 잔잔한 감사가 가득했다. 곡의 마지막 구절을 부를 때 배아현은 결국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먹이며 노래를 이어갔고 그 모습은 장례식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특히 배아현의 무대에서는 나나의 눈물 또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나나는 배아현의 노래를 들으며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고 그 순간은 모든 참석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나나와 배아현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 이상의 특별한 인연이었다. 나나는 수년간 배아현과 함께 무대를 공유하며 그녀를 지켜본 선배이자 친구로서 배아현의 성장과 고통, 그리고 그리움을 가까이에서 느낀 인물이었다. 그는 장례식장에서 배아현의 목소리를 들으며 자신이 과거 김수미와 함께 무대에서 쌓아온 기억을 떠올렸고 이 순간이 얼마나 큰 상실로 다가오는지 깨달았다. 나나는 김수미의 떠남에 대해 오랜 친구를 보내는 일이 이렇게나 마음 아픈 일인 줄 몰랐다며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그의 눈물은 장례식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고 많은 이들이 그의 슬픔에 공감하며 함께 눈물을 흘렸다. 배아현의 목소리가 전하는 슬픔과 그리움은 모든 참석자들에게 감동으로 다가왔고 나나는 그런 배아현의 노래를 들으며 떠난 친구를 다시 떠올렸다. 배아현의 노래가 끝난 후 장례식장은 깊은 침묵에 잠겼다. 오랜 시간 동안 고요한 슬픔이 장례식장을 감쌌고 이내 나나가 한 걸음 앞으로 나와 조용히 말했다.
김수미 선배님은 언제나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선배님의 음악은 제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는 눈물 섞인 목소리로 감사와 존경을 표현했다. 그의 말은 마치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를 떠나보내며 남긴 소중한 추억을 담은 마지막 인사와도 같았다. 장례식이 끝난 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배아현의 노래와 나나의 눈물에 감동한 많은 이들의 글이 쏟아졌다. 한 시청자는 배아현의 노래에서 김수미 선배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해 너무나 가슴이 아팠다고 전했고, 또 다른 시청자는 나나 선배님의 눈물을 보고 나도 함께 울었다. 그들의 우정과 사랑이 정말 진하게 느껴졌다고 밝혔다. 생방송으로 전해진 이들의 진심 어린 추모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며 김수미에 대한 그리움과 애정을 한층 더 강하게 만들었다. 배아현이 생전에 자주 부르던 누가 우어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슬픔과 그리움을 대변하는 곡으로 그동안 그녀의 음악과 함께 쌓아온 감정들이 마지막으로 전달되는 순간이었다. 김수미가 이 노래를 통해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주었듯 배아현 역시 이 곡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선배에 대한 존경심을 담아냈다. 장례식장에서 부른 누가 우어는 김수미와 배아현 두 사람을 잇는 연결고리이자 그녀의 음악적 여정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곡이었다. 한편 장례식 이후에도 많은 팬들이 배아현을 추모하며 각자의 방식으로 그녀의 음악적 유산을 기리고자 했다. 배아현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해온 바 있으며 그녀의 떠남은 수많은 팬들에게 큰 상실감을 남겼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는 그녀의 떠남을 추모하는 팬들의 메시지가 끊임없이 이어졌고 사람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서로를 위로하며 그리움을 나누었다. 장례식 이후 한 팬은 배아현의 곡을 듣고 배아현의 목소리에서 김수미 선배님의 따뜻함이 느껴진다. 그녀가 남긴 노래는 오랫동안 내 가슴에 남을 것이다 라는 글을 남겼다. 또 다른 팬은 그녀의 노래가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그녀의 무대가 나에게 큰 힘이 되었다. 그녀의 음악은 우리 곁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라며 그녀의 음악적 유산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배아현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남아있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고 그 울림은 수많은 팬들의 가슴 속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것이다. 배아현은 선배 김수미의 유산을 이어받아 그녀의 음악적 가치를 전파하겠다는 다짐을 밝히며 선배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진심을 담아 노래하겠습니다.
선배님처럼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자신의 음악적 목표와 다짐을 전했다. 이번 장례식은 슬픔 속에서도 음악을 통해 서로를 위로하고 김수미에 대한 사랑과 기억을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이어졌다. 배아현의 진심 어린 노래와 나나의 눈물은 장례식에 있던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며 김수미가 남긴 음악 유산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다. 이 순간은 단순한 작별 인사를 넘어 그녀가 남긴 유산을 기억하고 이어가겠다는 다짐을 상기시키는 의미 깊은 시간이기도 했다. 배아현은 김수미의 가르침과 사랑을 가슴에 새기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예술의 정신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굳혔다. 장례식에서 배아현이 보여준 진심 어린 노래와 다짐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큰 의미를 더해주었고, 이 장례식은 앞으로의 그녀의 여정이 어떤 모습일지 기대를 모으는 계기가 되었다. 배아현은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선배가 남긴 유산을 잇는 후계자로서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팬들과 함께 길을 걸어갈 것이다.